정몽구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왼쪽 다섯 번째 등이 18일 현대차 중국 창저우 공장 준공식에서 기념 촬영하고 있다. 왼쪽부터 설영흥 현대차그룹 고문, 장펑 중국 국가공신부 수석엔지니어, 쑤이쩐장 베이징시 부시장, 자오커즈 허베이성 서기, 정 회장, 김장수 주중 한국대사, 샹리광 창저우시 서기, 쉬허이 베이징 현대차 이사회 의장. 현대자동차 제공 중국은 2009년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으로 떠올랐다. 폭스바겐, 제너럴 모터스 GM 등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은 급증하는 중국 자동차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최근 증설 경쟁을 벌이고 있다. 현대자동차그룹도 경쟁에 뛰어들었다. 현대차 21만 2.44K 연간 생산 능력 30만 대 규모의 허베이성 창저우 4공장을 18일 준공하면서 일본 닛산을 제치고 중국 현지 생산 능력 3위로 올라섰다. 창저우 공장 준공과 함께 중국 전략 차종 투입 확대, 친환경차 라인업 보강, 판매망 강화 등으로 현대, 기아자동차의 중국 시장 점유율 10% 회복한다는 계획이다. 중전략 차종 신형 베르나 생산 베이징에 1, 2, 3 공장을 두고 있는 현대차의 중국 현지 생산 능력은 연간 121만 대로 GM 405만 대, 폭스바겐 381만 대, 닛산 133만 대에 이어 글로벌 완성차 업체 중 4위였다. 이번 창저우 공장 가동에 따라 현대차의 연간 생산 능력이 151만 대로 늘어나 닛산을 넘어섰다. 내년 8월 준공 예정인 충칭 5공장 연간 30만 대까지 가세하면 현대차의 중국 현지 생산 능력은 181만 대로 올라선다. 기아차 89만 대와 합치면 현대차그룹의 중국 생산 능력은 내년 270만 대로 늘어난다. 정몽구 현대차그룹 회장은 창저우 공장 준공을 계기로 베이징 현대의 새로운 도약을 이뤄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현대차그룹이 중국 내 설비 투자를 지속 확대하는 것은 성장 잠재력 때문이다. 중국의 연간 자동차 판매량은 지난해 1882만 대였다. 2020년엔 2638만 대로 5년간 40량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현대차 관계자는 매년 증가하는 수요에 대응하려면 안정적인 생산 능력 확보가 필수적이라고 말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이번에 준공한 창저우 4공장은 1, 2, 3공장이 있는 베이징에서 200km 떨어져 있어 4공장 부지로는 적절하지 않다는 평가가 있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for demonstration purposes only.
이 같은 우려에도 현대차는 창저우 공장의 잠재력을 높게 봤다.
This TTS demo.
창저우가 시진핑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징진지 베이징, 텐진, 허베이 수도권 광역개발 정책의 핵심 지역이라는 것에 기대를 걸고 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창저우 공장 건설로 수도권에서 신규 창출되는 자동차 수요를 선점할 수 있어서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현지 전략 차종인 위에나, 신형 베르나 등을 생산할 예정인 창저우 공장은 중국 정부의 친환경 정책을 반영해 배기가스, 배수의 리사이클링 시스템을 도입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strictly.
자체 공장은 299대의 로봇을 투입해 용접 자동화율 100% 달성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스마트 공정을 적용한 덕분에 2018년 시간당 생산 대수는 66대로 현대차 완성차 공장 중 최고 수준으로 올라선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개의 부품 협력사가 동반 진출해 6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도 있는 것으로 분석됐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미래전략 블루 멜로디 발표. 중국 자동차 시장은 작년 초부터 시작된 토종 자동차 업체의 약진으로 지각 변동을 겪고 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2011년 시장 점유율이 1.7 불과했던 창안자동차는 올 들어 1에서 8월 4.5 뛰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같은 기간 창청자동차 점유율도 2.7 서 4.0 높아졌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현대차그룹의 중국 현지 시장 점유율은 2014년 10.4% 고점으로 하락하기 시작해 올 들어선 8.0 지 떨어졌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중국 토종업체들의 약진 탓이다.
Thank you for using
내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및 친환경차 바람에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한 전략적 실책도 요인으로 꼽힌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현대차는 창저우 공장 준공을 계기로 시장 점유율 10% 재탈환하기 위한 미래전략 블루 멜로디를 발표했다.
This is a demo of VoiceText TTS. This version is.
시장 잠재력이 높은 중서부와 소도시 지역에서 딜러를 집중 확보해 1000여 개인 딜러 숫자를 2020년까지 1,400여 개로 확대하기로 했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또 중국 정부의 친환경차 보급 확대 정책에 부응해 친환경차 라인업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Thank you for using VoiceText. Please contact our sales support team for more information.
창저우 김동윤 특파원 오아시스 93 한경.com.
This is a